맛있는 냄새 나기 시작했어. 5, 4, 2, <laughs> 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없는 캠핑장이나 호캉스 많이 하시죠? 그런 곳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떡볶이 제품이 있다고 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업체에서 협찬을 받아 리뷰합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크기가 되게 크다. 나는 편의점 떡볶이 크기 정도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의외였어. 그리고 이거는 뜨거운 물 없이 발열팩으로 열을 내서 조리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화상 주의하라는 내용이 있고 불 없이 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어. 그리고 조리 방법은 이렇게 아래쪽에 나와 있고 한번 뜯어볼까? 먼저 알루미늄 용기에는 떡볶이 재료들이 들어있고 건더기 스프, 소스, 그리고 떡 이렇게 들어있고 이 아래쪽에는 발열팩이 두 개 들어있습니다. 조리 방법을 보니까 발열팩은 두 개 다 뜯어서 요 아래쪽에 놓고 물을 이 선까지 부어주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 뒤쪽에는 좀 다른 설명이 있는데 발열팩을 아래에 놓고 이쪽에 나와 있는 설명처럼 선까지 물을 부어주면 될 것 같아. 여기 선까지. 먼저 알루미늄 용기에 들어있는 건더기 스프, 액상 스프, 그리고 떡을 다 넣어줍니다. 이렇게 세 가지 재료를 다 넣었습니다. 물을 200cc 넣어줍니다. 200cc가 종이컵 한 컵 플러스 3분의 1컵이라고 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넣어주겠습니다. 한 컵. 오, 생각보다 많네, 물이. 3분의 1컵. 이 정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발열팩을 준비해 볼게요. 이 발열팩에는 뜨거운 물을 절대 부으면 안 된다고 해요. 그리고 물을 부으면 바로 뜨거워지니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위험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준비해 놓은 떡볶이를 올려주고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그리고 7분 기다려줍니다.
신기하다.
맛있는 냄새 나기 시작했어.
여기.
5, 4, 2, 아. <laughs> 다 됐다. 7분. 7분이 다 됐습니다. 되게 길게 느껴졌어.
손 조심하고.
좀 무서워요.
여기로 해라.
좀 무서워, 약간. 긴장된다. 근데 이쪽.
거기야?
되게 많다. 저어야 될 것 같지? 떡은 말랑말랑하고. 이게 원래 국물 떡볶이이긴 한데 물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 이게 지금 부풀어서 약간 이쪽에 보면 올라와 있어, 용기가. 삐딱해졌어. 일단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은 완전 라면 국물 같아. 그냥 건더기도 라면 스프 건더기? 맛있어. 되게 되게 많이 달고 편의점 떡볶이 같은 맛이다. 근데 맛있네. 달달해서 맛있긴 하다. 일단 용기는 엄청 뜨거운데 저희는 안전하게 꺼냈고요. 안에 발열팩이 이렇게 부풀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떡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이랑 같이. 국물 떡볶이니까. 진짜 국물이랑 엄청 팍팍 퍼먹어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매콤한 맛도 있고 단맛이 강하긴 해. 근데 사실 떡에 양념이 잘 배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 편의점 떡볶이도 나와 있는 레시피보다 시간을 더 길게 해야 맛있잖아. 발열팩이 발열을 하는데 시간이 정해져 있을 거 아니야? 그래도 뚜껑을 닫아놓은 상태로 좀 더 뜸을 들이는 느낌으로 유지를 하면 떡에 양념이 좀 더 배일 것 같아. 진짜 한강이나 캠핑장에서 먹으면 기분을 낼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아.
국물이 많아서 약간 사리가 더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라면 사리 같은 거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한강이나 캠핑장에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떡볶이를 먹어봤습니다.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떡볶이 제품이라 당연히 깊은 맛을 기대할 순 없지만 달달하고 매콤해서 캠핑장에서 바베큐와의 궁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서 5,000원 정도로 판매 중이니 봄나들이 가실 때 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